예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김현구 멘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어느 종목이세요?
예, 안녕하세요. 예, 예, 공구우먼이고요.
네. 네, 매수가 비중은요?
이게 좀 높습니다. 6,670원에 5%.
아, 그래요. 조금 이제 반등이 들어왔어요. 오늘 시장 대비 강했잖아요. 이런 소비 섹터라 그래요.
예,
이런 의류 관련주, 화장품 관련주 이런 거는 금리 인하의 수혜를 받아요.
예,
그래서 이 업종을 보면 이제 금리 인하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종목들이 오늘 좀 강했어요.
예,
그 중에서도 이런 의류 관련주, 화장품 관련주 좀 뭐 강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에 좀 들고 와도 되거든요. 섹터 자체가 나쁜 섹터는 아니에요. 그래서 지금은 아직까지는 손해이긴 하지만 오늘 시장이 많이 빠짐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은 강했죠.
아, 네,
그렇죠?
예,
그건 뭐냐, 위쪽으로 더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신 가격이 좀 높긴 하거든요.
예,
그래서 이 가격이면 좀 추가 매수해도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거든요.
예,
추가 매수 좀 할 수 있으세요?
예, 예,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
그럼 추가 매수 조금 살짝 한 5% 정도 더 하셔서 좀 끌고 가는 거 나쁠 것 같지 않아요.
네.
그 목표가를 6,500원, 7,000원 잡으시면 돼요.
아, 아, 그렇습니까?
이 자리는 아래보다는 위쪽으로 좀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거고, 이런 종목들은 시가총액이 1,100억짜리는 시장에 영향을 거의 안 받아요. 그러니까 시장에 영향을 받는 것들은 뭐 대형주, 중형주 이쪽으로 영향을 받지, 이런 조그만 종목들은 시장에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시장에 빠진다 한들 이 종목은 이쪽으로 올라갈 확률이 많이 있어요.
아, 네, 네, 네,
그렇기 때문에 5% 정도 더 매수해서 6,500원, 7,000원 나에 매도한다라고 생각해서 추가 매수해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.
네, 네. 아, 예, 감사합니다.
또 궁금한 거 있으세요? 네.
아, 예, 괜찮습니다.
아, 네. 네, 건강하시고요. 네, 고맙습니다.
예, 예, 고맙습니다.